반갑습니다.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이제 기존에 계속 저항을 받았었던 만 구천삼백 원 선을 다시 돌파해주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나 했는데, 다시 매물대, 두꺼운 매물대 저항을 계속 받으면서 지금 꼬리를 말면서 다시 떨어지고 있는데, 자, 지금 저항 돌파 후에 꼬리를 지금 길게 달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조정을 계속 받을 수 있는 자리라서 지금 매수를 준비하시고 계시거나 이제 비중 조절을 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준비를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해외에서 이제 원전 사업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해외 각국에서 이 원전 관련해서 수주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 이제 하반기부터는 이제 매출에 이 원전 수주들에 관해서 매출이 오를 거라는 기대감도 있는 상태인데, 자, 중요한 건 이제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이번에 전쟁을 하면서 이 우크라이나 원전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파괴, 파괴가 됐다고 합니다. 그 이 우크라이나 원전 같은 경우는 이제 유럽에 높은 비중으로, 많은 비중으로 전기를 지금 공급해주고 있던 원전인데, 그래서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원전이. 근데 이 원, 원전의 재건 사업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참가를 한다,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주가가 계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죠. 자, 앞으로 지금 제가 이 두산에너빌리티 주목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또 뭐냐면, 현재 이제 친환경 에너지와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이 두 가지가 엄청나게 환경에 관련돼서 주목을 받고 있죠. 자, 이제 기존에 화학연료를 사용하는 이제 석유 같은, 석유 같은 것들이 이제 규제를 계속 강하게 받으면서 환경오염이 덜한 전기 사용이 급격하게 늘어나게 될 겁니다. 지금 이제 가장 핫한 이 전기차 시장만 보더라도 앞으로 있는 이제 화학연료로 쓰는 자동차들이 전부 다 전기차로 이제 바, 바뀐다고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죠. 전기차가 이제 모든 자동차로 대체가 된다고 하면은 이 전기차는 그냥 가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이 전기로 이 배터리를 충전을 계속 해야지 운행이 되는 건데, 당연히 이 전기의 사용량이 엄청나게 급증을 할 겁니다. 그만큼 지금보다 생산해야 되는 전기양이 엄청나게 늘어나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나라들은 이 전기 생산을 지금 어떻게 할지 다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텐데, 전기를 가장 만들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이 원전이에요. 이 원전만 만들어 놓는다면은 적은 돈으로 가장 많은 전기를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원전을 만드는 거에 집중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 원전 개발의 독보적인 기술을 또 가지고 있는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이 기업이 엄청나게 또 주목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반복적으로 수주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내려왔던 이 장기적인 하락세를 꺾을 수 있는 상승이 나올 수 없다라고만 밖에 말씀을 제가 드릴 수가 없겠죠. 하지만 이 기대감은 지금 굉장히 좋은데 이 주가는 왜 이렇게 빨리 안 올라가냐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실 텐데, 여러분들 이 주가를 상승시키려면 일단 시장에 관심을 받아야 돼요.
관심을 받아야 이제 수급이 몰리게 됩니다. 지금 두산 에너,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지금 외인들은 꾸준하게 지금 기대감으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개인들은 수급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물량을 팔고 있어요. 이 지금 개인들까지 들어올 정도로 관심을 받아야지 다시 주가가 높은 상승률을 보이게 될 겁니다. 지금 이 시장의 관심이 어디에 가장 쏠려 있냐고 말씀을 또 드리면은 당연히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이차전지겠죠. 이 전기차 관련해서 지금 관심과 수급이 엄청나게 쏠려 있는데 이 전기차를 이제 운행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이 연료, 연료로 만드는 이 전기에는 여러분들의 관심이 상대적으로 적어요. 근데 이 관심을 받기 위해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차전지 사업에 또 진출을 합니다. 지금 폐배터리 시장도, 이 폐배터리 시장도 지금 앞으로 시장이 엄청나게 커질 걸 여러분도 아실 텐데, 이 배터리에서 이 탄산 리튬을 이제 추출하는 기술을 지금 자체적으로 또 개발을 만-, 개발을 하게 되면서 에너지 시장에 이제 배터리 시장에 이제 큰 점유율을 갖고 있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랑 또 협력을 또 하게 됐다고 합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원전에다가 앞으로 이제 각광을 받게 될 이 원전에다가 지금 관심이 몰려있는 이차전지 시장까지 진출을 하게 된다면 다시 이 시장에 관심을 받게 되겠죠. 이 관심을 받는다는 건 수급도, 수급도 자동으로 따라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앞으로 이제 올라갈 주가를 생각하면은 지금 가격도 저평가가 될 수 있는 가격대라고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저평가된 이 정도 가격에 미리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관심을 가지고 진입을 또 하셔야지 나중에 수익률이 또 극대화가 될 수 있겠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게 지금 자리에서 이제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 그렇다, 그래서 이제 매수를 진입하시는 분들이 이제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차트 흐름을 또 보시면은 최근 상승세가 꾸준하게 나오고는 있었지만 여러 지표들을 보면 지금 자리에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신호를 계속 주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알에스아이만 보셔도 지속적으로 계속 divergence가 걸리고 있고 엠에이씨디도 지금 다시 데드 크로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 지표들을 다시 꺾고 상승으로 돌리려면은 오늘 꼬리를 달고 이렇게 내려올 게 아니라 다시 상승을 해주면서 양봉 마감을 했어야 되는데 결국은 꼬리 달면서 음봉 마감을 오늘 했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이 또 나올 수가 없겠죠. 자, 하지만 이제 추세가 다시 이제 밑으로 꺾이냐고 물어보신다면 그거는 당연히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상승이 나왔으면은 당연히 조정이 따라서 와야지 앞으로 주가가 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오를 때 보시면은 모든 차트는 이제 조정 없이 계속 올라가는 경우는 없어요. 수직으로 이제 오르기만 한 차트는 항상 없습니다.
일직선으로 계속 오르다 보면 내릴 때는 그냥 반드시 크게 내려가요. 그러면 절대로 우상향을 할 수가 없는 차트가 만들어지는 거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매물대도 굉장히 많이 쌓여 있고 그만큼 시체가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급상승은 나오기 힘듭니다. 대신 앞으로 이제 천천히 계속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고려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전망이 좋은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어떻게 또 진입을 하고 매수를 해야 될지 여러분들 이제 고민이 또 많으실 텐데, 이제 혼자 하는 게 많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카톡방을 또 오픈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시는 분들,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 또 만들어 놨고, 이 카톡방 안에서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제가 매매를 하려고 지금 만들어 둔 거고, 이 안에서 같이 제가 실시간으로 장이 열린 시간대에 매수 매도 다 도와드릴 거고, 어떤 흐름으로 차트가 움직이는 거를 제가 계속 알려드리면서 매매를 도와드릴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주시거나 아니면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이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이 바쁘시거나 업무가 바빠가지고 카톡을 이제 확인을 항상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다른 거를 또 준비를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 카톡을 참여 안 해도 충분히 이 종목 매매하실 수 있게 이 대응 전략 자료집을 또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카톡방에는 이제 실시간으로 뭐 일 차, 이 차 매도가 내린다면 어디서, 조정받는다면 어디서 또 매수를 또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또 상세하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안에 만들어 놨고, 항상 지금 외국인들 수급이 쏠리고 있다는 거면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 세력들이 지금 어떻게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는 거 제가 예상해서 이 자료집 안에 또 다 넣어놨습니다. 이 자료집도 여러분들 받아보시려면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이제 종목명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확인하고서 순차적으로 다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도움될 만한 걸 준비를 해왔는데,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조금 올라와주는 이제 수익이 조금씩 오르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좀 힘이 드실까, 애로사항이 조금씩 있으실까라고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아, 이때 살걸, 아, 이때 팔걸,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건데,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다 보면 정보가 참 많이 들어와요. 뭐 유튜브나 뭐 뉴스, 뭐 지인들한테도 투자 관련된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이 정보들을 듣고 내가 아, 이 종목을 매수를 좀 해야겠다, 아, 내가 들고 있는 이 종목을 이제 매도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이런 생각만 하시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사실 뭐 투자자분들이 여기저기서 듣는 정보들이 다 잘못된 정보다, 그렇다기보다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판단을 못 내리시는 경우가 확신을 못 갖고 계셔서 그래요.
그래서 이 확신을 제가 좀 같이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그러면 우리 투자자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같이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상하게도 주식이라는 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또 내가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잘 벌어져요. 그리고 또 큰 금액을 주고 내가 제대로 한번 투자를 해봐야겠다. 그래서 유튜브도 보고 책도 사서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하고 좀 많이 샀더니 이런 것들은 가는가 싶다가도 떨어지고 조금만 산 종목들은 또 잘 가요. 그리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계좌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물들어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뭐 네이버나 카카오, 삼성전자 이런 것들 매수하실 때 다 여기저기서 좋다, 주가 더 오를 거다, 그래서 매수들 많이 하셨는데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지금 다 이렇게 마이너스 크게 나셨죠. 그런데 이렇게 계속 마이너스만 보고 계시면 당연히 투자에 대한 흥미도 떨어질 거고 재미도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여러분, 여러분들의 사랑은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크게 나야 재미가 있어요. 이 재미가 무슨 재미냐면 다 돈 버는 재미거든요. 그렇지, 이게 사실은 다 우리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근데 아무도 이런 얘기들은 여러분들한테 안 해주고 옆에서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많이 할 겁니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뭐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한데, 우리가 언제 오를까 뭐 기다리다가 못 참고 손절하는 경우도 많고, 기다리다가 그냥 팔아버리면 또 올라가죠. 이런 것들은 우리 이제 다 같이 그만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에 대한 재미 그리고 좀 흥미를 조금 가지실 수 있게끔 소액으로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만 좀 준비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좀 매일매일 수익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대장주를 잡아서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한테는 이렇게 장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렸었어요. 뭐 새로닉스, 원텍, 이브이 이런 종목들을 다 잡아드렸었는데, 이거 말고도 뭐 사실 수익난 자료는 얼마든지 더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뭐 수익 자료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저랑 같이 종목을 잡아서 수익을 이렇게 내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에 수익이 찍히신 분들도 처음에는 뭐 오십만 원, 백만 원으로 같이 시작하셔가지고 시드가 늘어난 분도 계시고 수익금이 조금씩 쌓여서 시드가 커진 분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액, 소액으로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지금 기존에 투자를 하시다가 막 종목에 물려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부터 목돈을 쓰시는 게 부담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 생각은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를 듣고 투자를 시작할 때는 작은 돈으로, 소액으로 투자를 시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십만 원, 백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투자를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아침에 이제 장이 딱 열리면 이제 주가가 위아래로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같이 수익을 잘 내시던 분들도 저한테 한 번씩 물어보세요. 아, 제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고 있을 때는 이제 일을 하면서 매수받기가 좀 무섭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내가 이거는 따로 좀 방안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잡아드릴 수 있게 제가 또 따로 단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 뭐 사월 육일, 사월 칠일, 뭐 십일, 십일일 이렇게 매일매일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은 시간이 나오죠. 장이 아홉 시에 시작하는데 늦어도 제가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문자로 이렇게 알려드리니까 같이 하시는 분들은 너무 편한 거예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제가 뭐 매수가, 목표가, 어떤 호재 때문에 또 오르는지 이런 것들까지 같이 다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한테는 참 꼭 약속드리고 싶은 게 뭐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종목들을 미리미리 잡을 수 있는 것, 이게 저는 상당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만약에 내가 뭐 지금 집안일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다른 일을 하면서 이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부터는 우리가 다 같이 조금 변화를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백만 원만 가지고 조금씩 수익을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잃어버렸던 자신감, 자신감을 조금씩 다 같이 회복을 하고 장이 움직이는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리셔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 금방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될 거고요. 천만 원이 금방 일억이 만들어질 겁니다. 이런 것들은 시간만 충분히 주어진다면은 불가능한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복리로, 복리의 마법을 조금씩 느껴보시면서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수익을 쌓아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자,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단타의 신이 되어 있고 이거 문자로 받으시는 거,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로 상단에 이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 위 번호로 이제 단타방, 단타방이라고 이제 세 글자를 보내주시면은 이제 카톡방으로, 단톡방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나는 아우 시끄러운 거 싫다, 그냥 나는 문자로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그냥 단타, 단타 두 글자만 이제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매일매일 문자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뭐 투자 공부 많이 하시는데 이제 투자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나 공부하고 싶으신 거 물어보시면 얼마든지 제가 있으니까 알려드릴 수 있고, 단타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종목만 매일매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 좀 아쉽죠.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것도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이제 투자 교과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항상 손에 쥐고 계시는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이고 대신 가격이 조금 비싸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이제 실제 구매하신 분들 구매 후기가 다 적혀 있는데 평이 아주 좋습니다. 다들 도움도 많이 받으신 것 같고 제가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풀이해서 책으로 만들어 드린 거라 비싸도 많이들 사서 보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이거를 무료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안에는 이제 차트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어떤 종목을 또 매수해야 되는지, 이거 말고도 뭐 종목을 발굴하는 법, 우리가 투자에 이제 쓸 수 있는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제가 좀 많이 담아둔 책입니다. 그래서 이것들까지 챙겨서 시간 날 때 조금씩 틈틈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 홀로서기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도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혼자만의 힘으로 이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제 상단에 제 있는 제 번호로 이제 교과서, 교과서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 확인하고 이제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고, 여러분들 시간 나실 때마다 틈틈이 공부하시면 여러분도 전문가 이상으로 투자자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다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